소식이 들려요. 어떤 역할을 하는 부대입니까?
댓글 부대뿐만 아니라 신천지에서 이제 과거부터 해왔던 일들 중에 어떤 게 있냐면 홍정부라고 해서 홍보정보통신부라고 부르고요.
어,
지금은 이제 정보통신부랑 홍보부가 나눠졌는데 이 부서에서 전담하는 일이 뭐냐면 신천지에 대한 그러니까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신천지를 좋은 식으로 포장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네.
과거부터 신천지 숙원 사업 중에 하나가 언론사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언론사를 갖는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언론 자체를 조작해서 신천지가 좋은 곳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이죠. 근데 이걸 위해서 모든 방법들을 동원하다 보니까 댓글 부대 같은 것들도 생겨나게 되는 것이고요.
네.
실제로 제가 경험한 내용으로도 신천지 사람들한테 모든 포털 사이트에 아이디를 3개씩 만들어가지고 제출하게 했었어요.
예.
그래서 그걸 제출하게 되면 이걸 담당하고 있는 정보통신부에서 번갈아 가면서 로그인을 해서 댓글을 달고 자신